삼성전자, 카카오, LG화학, 테슬라 같은 주식 각 종목의 특성별로 과연 얼만큼 편입하는 것이 좋을지, 삼성전자, 카카오, LG화학, 테슬라 같은 주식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관심을 갖고 있고 실제로 투자를 하는 종목인데요. 그런데 어느 정도 의미 있는 규모로 주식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한두 종목에 집중 투자하기보다는 최소한 다섯 종목에서 열 종목 정도 포트폴리오를 꾸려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주식을 포트폴리오로 운영하는 관점에서 앞서 말씀드린 종목들, 삼성전자, 뭐 LG화학, 카카오, 테슬라, 뭐 네이버도 될 수 있고요. 자, 이런 주식들을 각 종목의 특성별로 과연 얼만큼 편입하는 것이 좋을지 제 관점이 아니라 투자 대가들의 관점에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를 알아보기 위해서는 기업의 성장 주기를 먼저 체크해야 됩니다. 기업의 성장 주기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신생, 성장, 성숙. 신생기업을 먼저 살펴보면 신생기업은 설립된 지 십 년 미만 되는 스타트업을 뜻하죠. 이때는 사실 계속해서 적자입니다. 그 기업이 살아날 때까지 얼만큼을 버티느냐, 그게 핵심입니다. 자, 그래서 신생기업을 어떻게 어떻게 잘 꾸려가다가 전환점을 맞아서 성장기 기업으로 탈바꿈을 했습니다. 이때부터는 흑자 전환을 하고 정말 그 시장 성장에 따라서 엄청나게 성장을 하는 자, 그런 기업으로 탈바꿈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 기업이 속한 산업이 상당히 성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경쟁 강도도 많이 낮아지고요. 이제 상위 몇몇 업체들로 재편이 됐습니다. 그렇다면은 그 산업이 안정기에 접어들면서 이제 성숙기 기업으로 탈바꿈하게 됩니다. 자, 투자 관점에서 보면 성장주 투자의 아버지라고 있습니다. 바로 필립 피셔죠. 워렌 버핏에게도 상당히 영감을 많이 주었던 투자자입니다. 이 필립 피셔는 신생기 기업은 웬만하면은 피해라, 투자하지 말라 이렇게 권했습니다. 만약에 투자해서 성공했을 때 받는 보상보다 리스크가 훨씬 더 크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투자자들이 신생기 기업에 투자한다라고 한다면 포트에서 한 오 퍼센트 이하로 보유할 것을 권했습니다. 뭐 천만 원에서 오십만 원 없어진다라고 해서 크게 피해를 안 보잖아요. 자, 그런 차원에서 보유를 해라. 그리고 두 번째, 성장기 기업 같은 경우에는 물론 신생 기업보다는 안전하긴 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검증이 됐기 때문에 성장기 기업으로 갈 수 있었던 것이거든요. 하지만 성장기 기업도 이 성숙기 기업과 비교를 하면은 그렇게 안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역사상 가장 유명한 펀드매니저, 바로 피터 린치죠. 마젤란 펀드를 운영을 해서 십삼 년간 연평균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률을 거둔 투자자입니다. 그리고 성장주 투자를 상당히 잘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런 피터 린치가 자기의 경험담을 살려서, 자, 내가 주식 투자를 해보니까 한 성장주 백 개 정도 있으면 그 중에 이십 개 정도가 대박이 났다. 시장을 초과하는 수익률을 냈다. 하지만 나머지 팔십 개 기업 같은 경우에는 시장 평균 정도의 수익률을 내거나 아니면은 그보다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성장주 투자 역시 리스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필립피셔 같은 경우에는 성장주에 투자한다면 포트의 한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담아라. 과거의 실적이 탄탄하고 앞으로 고속 성장이 기대되는 그런 성장주 같은 경우에 말이죠. 그리고 성숙기 기업은 신생기업, 성장기 기업에 비해서 상당히 안정적이죠. 그리고 검증이 된 기업, 캐시카우가 많아서 이런 기업들은 배당도 꾸준히 많이 합니다. 이런 기업 같은 경우에는 포트의 이십 퍼센트까지 보유할 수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투자 대가들이 했던 말을 곱씹어 보자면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자, 일단 성장 기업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하지만 초기 성장 기업이라기보다도 어느 정도 성장이 좀 진행된 기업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 한 이 정도의 위치에 있다. 그렇다면 삼성전자는 어떨까요? 삼성전자는 대표적인 성숙기 기업이죠. 이미 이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서 일 위를 고수를 하고 있고요. 스마트폰 시장에서도 어느 정도 상위 클래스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캐시카우가 잘 유입이 되고 배당도 많이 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봤을 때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성장기 초기라기보다는 성장기 중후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탄탄한 재무구조, 실적도 잘 나오고요. 그래서 카카오는 한 최소한 십 퍼센트 포트에서 그 이상은 보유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인 그런 안정적인 기업이기 때문에 한 이십 퍼센트까지 보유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어떨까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작년 하반기에 그때부터 흑자 전환을 하고 이제부터 고속 성장을 하는 기업입니다. 자, 그래서 한 기업의 성장 주기상 이 시점에 위치해 있다고 생각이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감안을 했을 때 포트에서의 비중은 카카오보다는 좀 낮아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거는 대가들의 관점에서 성장률 그리고 리스크를 감안을 해서 이 포트에 얼만큼 편입을 시킬 것이냐, 이 포트폴리오 비중에 대해서 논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나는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나는 그냥 한두 종목, 정말 확신이 드는 종목에 몰빵을 하는 스타일이다 라고 한다면 그렇게 하셔도 괜찮다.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방금 말씀드린 뭐 카카오나 뭐 테슬라나 삼성전자, 자, 이런 기업들을 어떻게 고르냐, 이 부분이 사실 더 중요하겠죠. 자, 그래서 실적이 뭐 좋아야 된다, 재무 안정성이 끝내줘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은 사실 너무나 많이 들어서 식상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미 투자자들한테 수치적으로 보여질 때에는 기업이 충분히 성장하고 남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투자자들이 좀 어려워하는 그 기업의 정성적인 부분, 정성적으로 어떤 부분을 잘 파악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속한 산업입니다. 그 기업이 속한 산업.
워렌버핏 같은 경우에는 필요 자본이 적게 들어가는 산업에 속한 기업을 선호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필요 자본이 적게 들어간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여기 배 그림이 있죠. 배를 만들기 위해서는 생각을 해보세요. 일단 조선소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수많은 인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인력들이 거의 이 년 이상을 만들어야지 배를 한 척 만들게 됩니다. 그런데 이 카카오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카카오는 이 모바일 메신저 하나 잘 만들어서 트래픽을 늘려서 뭐 광고 수익 벌고 그 다음에 커머스 붙이고 이렇게 다재다능하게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둘 중에 과연 필요 자본이 적게 드는 산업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카카오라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도 좀 비슷하죠. 마이크로소프트도 이 소프트웨어를 잘 개발을 해놔서 사람들한테 많이 유통시키면 유통시킬수록 돈을 많이 버는 구조입니다. 자, 그런데 개발비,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서버비가 필요할 뿐 대규모 자본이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워렌버핏이 의미하는 것이 바로 이런 것이죠. 똑같은 자본을 들여도 훨씬 거기에서 더 많이 뽑아낼 수 있는 레버리지가 큰 그런 산업에 투자하는 것이 좋다. 그리고 이런 산업은 추가적으로 또 장점이 있습니다. 이 계속해서 그 기업의 영속성을 가져감에 있어서 재투자가 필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공장을 짓고 기기 장치를 들이고, 그런데 노후가 되면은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바꿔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뭐 콘텐츠 기업, 소프트웨어 기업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 재투자에 들어가는 비용이 적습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바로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투자 대가들은 과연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선호했을까요? 앞서 소개해드린 피터린치 같은 경우에는 뭐 크레용으로 판서를 해서 삼 분 만에 이해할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갖춘 자, 그런 기업이 좋은 기업이다. 나는 그런 기업에만 투자를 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즉 단순하고 직관적이고 투자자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갖춘 기업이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 자, 그런 의미겠죠. 그래야지 사람들이 아, 좋은 기업이구나 라고 쉽게 이해를 해서 많이 투자할 수 있다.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워렌버핏 같은 경우에는 그 기업의 과거 실적을 꼭 확인해 봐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아니, 주가는 미래 가치를 보고 상승하는 건데 왜 과거 실적을 봐야 된다고 했을까요? 그 이유는 항상 경기가 호황기만 있을 수가 없습니다. 분명히 이 불황기도 발생을 합니다. 코로나십구와 같은 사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그런 불황기에 얼마 정도의 체력을 가지고 있고 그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이 불황기에도 어느 정도 영속을 할 수 있는지, 자, 그 부분을 잘 지켜봤다라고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객에 대한 교섭력 강화, 이 부분을 체크해 봐야 됩니다. 말이 좀 어렵습니다. 자, 이거는 하버드 경영대학원의 마이클 포터의 세 가지 요소 분석, 여기에 해당되는 개념인데요. 자, 하나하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제품 차별화입니다. 스타벅스가 이 R이라고 해서 리저브 매장을 곳곳에 지금 설치를 하고 있죠. 사실 지금 커피 프랜차이즈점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차별화가 없어요. 그런데 스타벅스는 자기만의 고급 브랜드, 프리미엄 브랜드 이미지를 강조하기 위해서 이 리저브 매장을 곳곳에 설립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서는 정말 최고급 퀄리티의 원두를 이용을 해서 커피를 내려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이 제품 차별화의 대표적인 예라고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전환 비용입니다. 무슨 얘기냐? 오피스 삼백육십오, 우리가 이것을 제외하고는 문서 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무 업무를 볼 수가 없어요. 엑셀, 파워포인트, 워드. 만약에 이런 것들을 쓰지 말고 다른 것들을 써서 문서 작업을 해라 라고 한다면 정말 벙찌겠죠. 이런 것들이 바로 전환 비용이 큰 제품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제품을 만드는 기업은 그만큼 고객에 대한 교섭력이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 고객의 수도 중요합니다. 고객의 수가 많은 것이 좋을까요? 적은 것이 좋을까요? 당연히 많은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지 한쪽 고객에만 종속되지 않고 다양한 고객들을 통해서 교섭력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고객 수가 적은 산업이 있어요. 바로 자동차 부품 산업, 그리고 스마트폰 부품 산업. 자, 이런 산업들이 고객 수가 적습니다. 현대차, 기아차, 삼성전자 이런 특정 고객사에만 크게 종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단가 인하 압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자유롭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 기업들의 피이알을 보시면 특정 대기업에 완전히 종속된 협력사 같은 경우에는 시장에서 높은 가치를 부여받지 못합니다. 하지만 소비재 기업들, 비투씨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는 그런 소비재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피이알이 높습니다. 그만큼 시장에서 좀 프리미엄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는요, 시장 선도 기업입니다. 자, 이것은 그 시장에서 일 등을 기록하고 있느냐, 그 부분입니다. 일 등 기업 같은 경우에는 고객과의 유대관계가 강합니다. 애플, 특히나 아이폰, 이 아이폰의 충성도가 높은 고객이 상당히 많잖아요. 자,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사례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규모의 경제를 활용을 해서 이익을 더 늘릴 수 있고 그 부분이 경쟁자와의 격차를 벌리는 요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내용은 에프엠 미디어 출판사에서 출판한 초과수익 바이블이라는 서적에서 일부분 내용을 발췌를 해서 말씀을 드린 부분입니다. 이 저자는 외국 사람이에요. 벨기에의 자산운용사의 채권 포트폴리오 매니저인데 이분이 상당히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그간 자기가 운용을 하면서 경험담을 쌓은 그 내용을 바탕으로 책을 저술한 게 아니라요. 지난 백 년간 앞에서 말씀드린 뭐 필립피셔, 피터린치, 워렌버핏 이거 말고도 되게 다양한 투자 대가들이 있습니다. 자, 그 사람들의 서적, 이와 관련된 논문 자료, 그 다음에 주주 서한 이런 것들을 총체적으로 분석을 해서 엑기스만 쫙 뽑아서 이 책에 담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 외에도 미국이나 유럽 등 선진 시장에서 종목을 발굴하는 법, 그 다음에 뭐 중국이나 우리나라 이 신흥시장에서 종목을 발굴하는 법, 여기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valuation 기법, 기업의 유형별 매매법, 그 다음에 대가들이 리스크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자료가 나와 있습니다. 해외 번역서 같은 경우에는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이긴 한데 심오하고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책은 주식 투자자한테 필요한 부분, 궁금해하는 부분만 일목요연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직관적으로 잘 이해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국 대선이 일단 일단락이 됐는데, 자, 이렇게 뭔가 종잡을 수 없는 시장, 너무나 시세창만 보지 마시고 이 성공한 투자자들의 공통점이 무엇이냐면 바로 독서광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좋은 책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